경상북도는 산단 대개조 사업 성공 추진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산업단지 대개조 사업은 일자리위원회가 주관하고 정부 관계부처가 참여해 산업단지를 지역 산업 혁신 거점으로 지원하는 일자리 창출 프로젝트입니다. 지난 5월 구미를 포함해 국내 5곳이 선정됐습니다. 김 일자리 부위원장 주재로 진행한 간담회에서 기업인들은 스마트 공장 조기 확산과 이를 위한 정부 지원금 확대, 소재 부품기업 특성화 단지 구축 지원 등을 건의했습니다. 김용기 일자리위원회 부위원장은 지자체, 기업, 혁신기관 등이 협력해 산단 경쟁력 확보와 일자리 창출에 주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혁신 계획에 따라 경북도는 3년간 신규 일자리 2만 1,000명, 글로벌 선도기업 20개, 기술혁신형 기업 12% 증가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미래차 신산업 육성을 위한 경북 특화형 ICT 융합 소재부품 클러스터 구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신자연이었습니다.